안녕, 오늘 오뎅볶음밥 알려드릴게요. 이리 오세요. 먼저 이렇게 만듭니다. 만들었죠?
네.
그 다음에 이거를 이게 차가운 밥을 이게 돌림 넣어서
<laughs> 넣어서?
시작 누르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번 누르고서 기다리면 됩니다.
그래요? 그 다음에는요?
그 다음 주도 넣어.
근데 오늘 이것 좀 보여주세요.
네.
얘가 누구예요?
그래요? 굴비.
굴비?
골비 아니에요, 굴비예요.
굴비예요. 오늘 유치원에서 어디 다녀오셨어요?
저희 파 좀 보실래요?
어? 맞아! 맞아, 맞아, 맞아. 파가 이렇게나 많이 자랐어.
잠깐 비켜보세요. 잠깐. 저희 신발 한쪽. 보세요. <coughs> 제일 많이 큰 걸 찾아보세요. 이거 제일 많이 큰 거.
어느 거예요?
제일 많이 큰 거 중에서 여기랑 여기 중에서 바로 이거입니다.
아, 그래요. 제 키가 많이 컸다.
이 세상에서 제일 큰 게 뭔지 알아요?
뭐예요?
저거예요.
제가 누군데요?
저 아보카도.
아보카도요? 아보카도 또? 얘는 누구예요, 얘는?
애플망고.
애플망고. 언제 열매 따먹을 수 있어요?
한 가을?
가을에?
네.
그래요?
한 아니면 겨울?
지금 가을 아니에요? 겨울?
아니면 봄?
봄?